어느 날 문득 거울을 들여다보며 자신에게 조용히 물어보게 됩니다. 나는 지금 나답게 살고 있는 걸까? 그리고 그 질문은 생각보다 대답하기 어렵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누구의 아내로, 누구의 남편으로, 자식의 부모로, 회사의 직원으로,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아온 세월이 길어질수록 정작 나 자신이라는 이름으로 살아온 시간은 손에 꼽힐 만큼밖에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어릴 땐 부모의 기대를, 청년 시절엔 사회의 기준을, 그리고 중년이 되면 주변의 시선과 책임이라는 무게를 등에 지고 살아갑니다. 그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남이 원하는 나, 남에게 괜찮아 보이는 나가 되기 위해 애써왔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무언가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바로 진짜 나입니다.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말했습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은 이미 다 차지되어 있다. 이 말은 단순한 자기 개발의 구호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타인의 삶을 흉내내며 살고 있는 이들에게 던지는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진짜 나로 사는 것을 포기해버렸습니다. 하고 싶은 일보다는 해야 하는 일을, 되고 싶은 사람보다는 되라고 한 사람을 따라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 어느새 내 삶인데도 불구하고 나답지 않은 순간들이 늘어나 버렸습니다. 중년의 문턱에 선 지금 우리는 더 이상 타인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안에서 오래전부터 말을 걸고 있었던 나는 어떤 사람인지, 이제는 그 질문에 답을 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제껏 누군가의 누구로 살아왔다면 남은 삶은 그저 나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하는 시간입니다. 이 이야기는 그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나는 왜 나로 사는 것이 어려웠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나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관계 속에서 존재합니다. 부모의 기대 속에서 자라고, 학교에 가면 친구들과 비교당하고, 어른이 되면 사회 속 역할에 따라 행동하게 됩니다. 타인의 시선과 기대는 어느 순간부터 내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나침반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나침반은 종종 내가 원하던 곳이 아닌 남이 원하던 방향으로 나를 끌고 갑니다. 처음엔 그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누군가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기대에 부응하는 것이 성숙한 삶이라고 믿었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자녀에게 존경받고 직장에서 신뢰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옳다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나 자신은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사람들은 겉으로는 모두 괜찮아 보이는 삶을 살고 있는 듯하지만 속으로는 말하지 못할 피로와 공허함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 피로는 단지 일이 많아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아닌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계속 연기하는 삶, 그것이야말로 마음을 지치게 만드는 진짜 이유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도 해야 할 일들이 머릿속에 가득 떠오르지만 그 일들이 정말 내가 원해서 하는 일인지 스스로도 알 수 없을 때, 사람들과 어울리지만 진짜 내 마음을 털어놓을 곳은 없고 어느새 감정을 표현하는 법조차 잊어버렸을 때, 그럴 때 우리는 어렴풋이 깨닫습니다. 나는 지금 내가 아닌 누군가로 살고 있다는 것을. 중년 이후의 삶에서 이런 피로감은 더욱 깊어집니다. 사회적 책임은 여전히 무겁고 젊을 땐 힘으로 버텼던 것들도 이젠 마음부터 먼저 지쳐버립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비로소 묻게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은 진짜 나의 삶이었을까? 이 질문은 때로 무겁고 낯설게 느껴지지만 동시에 가장 중요한 물음입니다. 타인의 기대를 따라 살던 삶에서 이제는 진짜 나로 돌아가기 위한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왜 너는 너로 살지 않는가? 이미 다른 사람은 다 차지되어 있는데. 그 말은 다른 사람이 되려는 욕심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라는 아주 근본적인 권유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사는 삶은 결국 자신을 갉아먹는 삶이 됩니다. 그 시선을 벗어날 용기, 그 피로에서 자유로워질 결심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삶은 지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어린 시절에는 성적이나 외모, 청년 시절엔 직업이나 연애, 그리고 중년이 되면 자녀의 성공, 경제적 여유, 사회적 지위 같은 것들로 비교의 대상이 바뀝니다. 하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 라는 질문을 늘 남과의 차이 속에서 찾으려 한다는 점입니다. 비교는 처음엔 자극이 되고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성취를 보고 나도 자극을 받고 부족한 점을 채우기 위해 노력하게 되니까요. 하지만 그 비교가 일상이 되고 자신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버리면 우리는 점점 타인이 원하는 삶의 모양에 나를 맞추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내 안에는 점점 가짜 나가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비교는 결국 우리를 타인의 그림자 속에 가두어 놓습니다. 나보다 더 가진 사람, 더 젊어 보이는 사람, 더 인정받는 사람, 더 여유로운 사람을 볼 때마다 마음이 흔들리고 나의 삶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갖기 위해, 더 인정받기 위해, 더 괜찮아 보이기 위해 애쓰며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는 뒷전이 됩니다. 내가 좋아서가 아니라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을 향해 달려가게 됩니다. 이런 비교는 특히 중년 이후에 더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주변 사람들의 자녀는 어느 대학에 갔고, 누군가는 집을 샀고, 누구는 은퇴 후 여행을 다닌다는 말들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을 흔듭니다. 남들은 저만큼 앞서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아직도 여기 있다는 생각. 그런 비교 속에서 우리는 불안해지고 때로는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렇게 애써 살아온 삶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나름대로 버텨냈고 견뎌냈고 책임을 다하며 살아온 시간들입니다. 그 삶을 남과 비교하며 초라하게 여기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깎아내리는 것입니다. 니체가 말한 너 자신이 되어라는 말은 결국 비교에서 벗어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타인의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지 말고 내 삶의 기준을 나 스스로 세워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다른 사람은 이미 각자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을 따라가느라 정작 내 삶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비교가 만든 가짜 나를 벗겨내고 내 안에 잠들어 있던 진짜 나를 다시 꺼내야 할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타인의 기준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을 향해 걸어가야 할 때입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이 간단한 한마디는 생각보다 실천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남에게 맞춘 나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을 선택했고, 내가 진짜 원하는 길보다 안정적이고 익숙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는 사이 진짜 나는 점점 안쪽으로 숨어들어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다시 그 진짜 나를 만날 수 있을까요? 그 시작은 멈춤입니다. 먼저 잠시 멈추고 지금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바쁜 일상, 관계의 소음, 의무와 책임 속에 묻혀있던 내 감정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 그 조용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아주 작고 약한 목소리로 속삭이는 진짜 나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질문입니다. 내가 진짜로 좋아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내가 어릴 때 꿈꾸던 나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지금 내 삶에서 가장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 순간은 언제인가? 이런 질문은 내 안에 오랫동안 묻혀있던 나와 다시 연결되는 다리가 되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진짜 나는 거창하거나 대단한 모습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어쩌면 그것은 평범한 하루를 좋아하는 나일 수도 있고, 자식들 걱정보다 조용한 산책길이 더 마음 편한 나일 수도 있습니다. 그 누구의 기대에도 부합하지 않지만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선택, 그것이 바로 진짜 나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무엇이 되어야 한다는 프레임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좋은 부모, 성실한 직원, 괜찮은 이유, 그 모든 역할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본질은 자주 뒤로 밀려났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세상이 원하는 나 말고 내가 원하는 나를 살기 위해서입니다. 니체는 우리가 자기 삶의 주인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타인의 그림자를 따라 걷는 인생이 아니라 내 안의 불빛을 따라 걷는 인생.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진짜 나를 만나는 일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는 변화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매일 조금씩 선택의 순간마다 나에게 솔직한가를 물으며 살아가는 것. 그 작은 정직함이 진짜 나로 살아가는 삶을 만들어 갑니다. 진짜 나를 찾는 일은 단지 알아차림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반드시 선택이 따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야말로 중년 이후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갈림길이 됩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배려하고 삶의 안정을 위해 여러 가지를 양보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익숙한 일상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해야만 하는 것을 선택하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는 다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누구의 기대를 위해 살아갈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부터의 삶은 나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진지한 과제가 됩니다. 나로 살아간다는 건 무엇보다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남들과 조금 달라도 괜찮다는 마음, 조금 느리게 가도 괜찮다는 인정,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이상하게 보일 수 있는 내 삶의 방식도 스스로 떳떳하게 받아들이는 태도. 그 모든 것은 아주 작지만 단단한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그 용기는 거창한 결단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내리는 작은 선택에서, 지금 내가 하는 말 한마디에서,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가를 스스로에게 묻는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중년의 삶은 인생에서 가장 정직한 시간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진짜 나를 만나게 되고, 이제는 남의 눈보다 내 마음이 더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더욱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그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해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니체가 우리에게 던진 말, 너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은 이미 다 차지되어 있다. 이 말은 다른 사람처럼 살지 말라는 명령이 아니라 이제는 너로 살아도 된다는 허락에 가깝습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완성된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직도 성장할 수 있고, 아직도 새롭게 변화할 수 있으며, 이제야 비로소 진짜 삶이 시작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매일 조금씩 나의 진짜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불안하지만 동시에 가장 진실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용기 있는 선택이 당신의 남은 삶을 온전한 나로 채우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하고 싶은 걸 해. 하지만 정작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잊은 채 살아온 세월이 너무 길었다면 그 말은 위로가 아니라 막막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 자신이 되어라는 말은 우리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나는 누구인가? 둘째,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이 두 질문은 인생 후반부의 가장 중요한 물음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역할과 기능에 충실한 시간이었다면 이제부터의 삶은 존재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 사회의 틀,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느끼며 살아가는지를 중심에 두는 삶. 그것이 바로 진짜 나로 사는 길입니다. 중년은 이 질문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남은 시간이 과거보다 적기 때문이 아니라 앞으로의 시간이 더 소중하고 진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남과 비교하며 사는 삶보다 스스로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택해야 할 때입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는 말에는 불필요한 욕심을 내려놓으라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더 잘 보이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모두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되고, 완벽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내 삶을 사랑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니체의 말처럼 다른 사람은 이미 다 차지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그들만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길을 흉내내며 살아가는 순간 우리는 우리 삶의 주인이기를 포기하는 셈이 됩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 필요한 것은 누구처럼 되는 법이 아니라 지금의 나로 충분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용기입니다. 실패해도 괜찮고 늦어도 괜찮고 이해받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 누구도 아닌 당신만의 방식으로 이 삶을 살아갈 권리가 있으니까요. 너 자신이 되어라. 이 문장은 이제 우리 삶의 새로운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진짜 나를 다시 만나는 여정, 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나의 걸음으로 천천히 나아가는 시간. 그 여정 속에서 비로소 우리는 진짜 자유를, 진짜 평온을, 진짜 나를 만나게 됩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다른 사람처럼 되기 위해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좋은 사람, 괜찮은 부모, 성실한 사회인, 그 모든 역할에 최선을 다했지만 그 끝에서 문득 한 가지 질문이 마음을 울립니다. 나는 정말 나로 살아본 적이 있었을까? 니체는 말했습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은 이미 다 차지되어 있다. 그 말은 이제껏 우리가 지나온 시간을 부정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수많은 역할을 감당해온 우리에게 이제는 너로 살아도 된다고 말해주는 철학적 위로이자 권유입니다. 이제는 남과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타인의 삶을 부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세상이 정한 기준에 맞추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단 하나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정답을 찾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답이라고 믿었던 것들에서 벗어나 나의 방식으로 나만의 삶을 완성해가는 시간입니다. 그 길은 누구의 길과도 같지 않고 오직 나만이 걸을 수 있는 단 하나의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제 나로 살아가겠다. 그 말 한마디가 당신 삶의 진짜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은 조금 느리더라도 당신이 가장 편안하게 숨 쉴 수 있는 가장 진실한 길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낸 당신, 참 잘 해오셨습니다. 이제부터는 더 이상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 자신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